안녕하세요, 린즈에요. 오늘은 짜잔! 리뉴얼된 롬앤 쥬시래스팅 틴트를 모두 들고 왔어요. 이전에 총 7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이번에 2가지 색상이 추가되어서 총 9가지 색상을 모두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패키지를 보자면 우선 이렇게 리뉴얼 전 버전은 핑크 컬러와 뚜껑은 그레이 컬러로 통일이 되어 있었는데요. 리뉴얼된 버전은 각 발색 컬러로 패키지가 나와서 열어보지 않아도 어떤 컬러인지 볼 수 있게 리뉴얼되어 출시가 되었고요. 어플리케이터는 기존 거는 이렇게 살짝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일반적인 틴트 팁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변화가 있었지만 두 어플리케이터 모두 입술에 바르기 좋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롬앤 쥬시래스팅 틴트의 제형은 그냥 일반적인 젤 틴트, 좀 촉촉한 젤 틴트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술에서 굉장히 편안하고 밀착력이 좋으면서 얇게 발리고 몽글몽글 뭉치는 점이 없어서 저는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틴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착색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착색은 각 컬러로 남는 편이고 핑크 컬러만 조금 유난히 진하게 남는 편이에요. 그리고 휴지로 닦으면 착색이 조금 남는 편이고 클렌징 워터로 지우면 착색이 거의 다 지워지는 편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착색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그런 타입의 틴트입니다. 그리고 이 롬앤 쥬시래스팅 틴트는 향이 있는데요. 막 입안에 들어가서 거북한 그런 향이 아니라 굉장히 달달한 향이 나요. 근데 제가 이 향이 조금씩 다른 거는 느껴지는데 이게 진짜 다른 건지는 확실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각 이름에 과일 이름이 들어가 있는 호수가 많은데 그 과일에 따라서 그 과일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각 컬러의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퍼스널 컬러를 알려드릴 건데요. 퍼스널 컬러를 분류해드리고서 처음으로 모든 계절이 있는 틴트예요. 봄 웜톤은 3개, 여름 쿨톤은 2개, 가을 웜톤 3개, 그리고 겨울 쿨톤 하나, 이렇게 퍼스널 컬러가 나뉘어지더라고요. 그러면 퍼스널 컬러와 함께 여러분들께 컬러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1호 쥬시오 컬러는요. 흰색이 섞인 오렌지 컬러예요. 딱 귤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렌지 주스 색깔 같기도 하고요. 20살의 상큼한 느낌이 가득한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봄 라이트 톤의 컬러예요. 2호 루비레드 컬러는요. 물먹은 오렌지 레드 컬러예요. 웜톤이 데일리로 바르기 딱 좋은, 생얼에 쓱쓱 바르고 나가기 좋은 컬러예요. 저는 MLBB 톤인 쥬쥬브와 섞어서 바르는 것도 좋아하고 있어요. 퍼스널 컬러는 봄웜 브라이트 톤 컬러입니다. 3호 섬머센트 컬러는요. 수박을 그대로 틴트로 옮겨놓은 듯한 쿨한 핑크레드예요.
2호가 웜톤의 daily템이라면 3호는 쿨톤의 daily템이랄까요? 입술에 쓱쓱 혈색 주기 좋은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는 여름쿨 라이트톤이에요. 여름 쿨톤 중에서 채도가 높은 컬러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4호 드래곤 핑크 컬러는요. 보랏빛이 살짝 도는 진달래 핑크 컬러예요. 정말 인간 쿨톤이신 분들, 누가 봐도 쿨톤이신 분들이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검은색 코트와 흑발과 어울릴 것 같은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겨울쿨 브라이트 톤이고 여름쿨 라이트 톤이신 분들도 활용 가능할 것 같은 컬러예요. 5호 피치미 컬러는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복숭아 컬러예요. 밝고 투명한 peach coral 컬러입니다. 블러셔랑도 같은 컬러로 매치해서 메이크업하면 복숭복숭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는 봄 라이트 톤의 컬러입니다. 다음은 6호 피그피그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던 쥬시래스팅틴트 컬러여가지고 비교를 조금 해보았어요. 이 쥬시래스팅 틴트가 오래되어서 색깔이 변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리뉴얼된 피그피그가 기존의 피그피그보단 덜 쿨해진 것 같더라고요. 기존의 피그피그가 탁한 퍼플 핑크였다면 이번 리뉴얼된 피그피그는 탁한 브라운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조금 더 붉은기가 도는 컬러 같았어요. 피그피그의 퍼스널 컬러는 여전히 여름쿨 뮤트톤의 컬러이긴 하지만 기존 컬러보다는 가을웜 뮤트이신 분들이 활용하기 좋아지기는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여름쿨 뮤트톤이라서 어쩌면 미묘하게 바뀐 이 컬러를 조금 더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7호 쥬쥬브 컬러는요. 이름처럼 딱 대추 컬러예요. 물먹은 대추 컬러랄까? 오렌지나 레드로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하기 좋은 컬러 같아요. 가을이나 겨울에 daily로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퍼스널 컬러는 가을웜 뮤트톤입니다. 다음 8호 애플브라운 컬러는요. 흔치 않은 오렌지 브라운 컬러예요. 블러셔 없이 눈에 반짝이는 포인트를 주며 바르기 좋은 컬러 같아요. 오렌지 컬러를 좋아하시고 탁한 느낌, 빈티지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퍼스널 컬러는 가을웜 뮤트톤의 컬러입니다. 이제 마지막 제가 바르고 있는 컬러이기도 한 9호 리치코랄 컬러는요. 너무나도 예쁜 코랄 컬러예요. daily로 무난하게 바르기 좋고 coral로 전체적으로 매치해서 메이크업하기에도 좋아요. 얼굴 전체에 과한 컬러보다는 입술에 포인트를 주며 메이크업하기 좋은 컬러 같고요. 퍼스널 컬러는 소프트톤의 가을웜 뮤트톤이고 봄 라이트톤까지 쓰기 좋을 듯한 컬러입니다. 네, 이렇게 총 9가지의 롬앤 쥬시래스팅틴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모든 것들을 알려드렸길 바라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말씀드리면 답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